예, 오늘은 중용 3장 201쪽 주자 장구, 주자 집주, 주자의 말씀. <clears throat> 지난 시간에 이제 <clears throat> 공자의 말씀을 읽었고요. <clears throat> 그 말씀에 대한 주자의 해설을 보겠습니다. 과즉실중이요 불급즉 미진이 고로 유중용지덕이 위지나 연이나 역인소동득이니 초문한사로되 단 세교세하야 민불응행고로 선능지 금이 구이라 논어엔 무능자 아니라. 너무 지나치면 중을 잃게 되고 미치지 못하면 중에 이르지 못해요. 그래서 오로지 그 중용의 덕이 지극하니, 그렇지만 이 중용의 덕은 모든 사람들이 이미 똑같이 부여받은 바야, 얻은 것 바야. 그래서 처음부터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. 다만 세상에 가르침이 쇠해지고 백성들이 흥기해서 행하지 않는 고로 능한 사람들이 드물은 지가 오늘날 이미 오래됐다. 논어에는 똑같은 문장이 있는데 능자가 없다. 그 중용지 덕이라는 표현에 밑줄 치시고요. 보통 중용의 덕, 그냥 그래 중용의 덕이야 뭐 이렇게 하고 지나가는데, 요때 덕은 아주 이해하기 쉽게 하려면 힘이에요. 힘. 중용이라는 힘. 그 힘이 좀 더 구체적으로 하면 심력이에요. 심력. 마음의 힘이에요. 중용이라는 마음의 힘. 그것이 지극하다는 거예요.
그런데 이 중용이란 마음의 힘이 없는 거를 새로 만들어내는 게 절대 아니고, 이게 중요합니다. 인소동득, 모든 사람들에게 고요하게 다 부여된 능력이라는 거예요. 마치 첫 장에서 얘기했듯이 천명지위성 얘기했듯이, 그래서 이 중용의 덕을 실천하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. 요 초문안사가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. 예. 밑줄 치시고요. 요게 우리 유학의 중요한 기본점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. 불교나 도교 쪽하고 다른 특징이 이겁니다. 이미 부여된 거기 때문에 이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. 근데 세상의 가르침이 쇠퇴해지고 이걸 잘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가르치는 좋은 방법으로서 이제 제시되는 게 옛날부터 있었던 게 소학이었죠. 소학, 대학, 이 가르침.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전부 무너지니까 민 불응행, 백성들이 흥기해서 행하지 못해요. 그래서 선능지 금이구이라. 능지, 이걸 능하게 해야 되거든요. 능하게 하는 사람이 드물어진 지가 이미 오래됐다. 그러니까 사실은 뭐 우리가 밥을 먹고 중심을 잡고 걸어 다니고 하는 것도 어느 정도의 중을 쓰고 있는 겁니다, 이게. 근데 능하게 쓰지는 못하고 있는 거예요. 이게 전혀 없으면 동물들처럼 아마 네 발로 다녀야 될지도 몰라요. 이 중심을 못 잡으니까. 그 다음에 식사하는 것도 젓가락으로 우리 먹지 않습니까, 인간은. 동물들은 그렇게 못하죠. 이런 것들이 전부 중의 그 능력인데, 그렇다고 해서 동물들은 중의 감각이 없냐? 있어요. 근데 전체적인 역량에서 우리 사람보다는 떨어진다는 거죠. 근데 그 사람이 동물보다는 능력이 뛰어난데, 그 사람 중에서도 그 중의 능력을 선하게 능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데, 이런 분들이 이제 성인들인데 그런 능력을 이미 타고났다는 거예요, 이 사람들은 다. 근데 그걸 잘 유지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드물어졌다. 그 논어에 요 비슷한 구절이 있고, 덥죠? 선풍기 좀 틀까요? 머리가 왜 이렇게 되냐,
말씀하시냐고 교수님이 되시지 저는 괜찮습니다.
그 논어옹야 편에 보면 그 밑에 쭉 보면요, 자왈, 여기 지금 중용은 이렇게 돼 있는데 잘못 쓰신 거예요, 이거. 중용지위덕. 요 뒤에는 또 그렇게 나왔어요. 중용지위덕. 그 다음 페이지 제가 쓸 필요 없이 203페이지 맨 위에 그 첨부 보면 논어에는 중용지 위덕냐 기지의요 민선구의로 되어 있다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또 지금 중용은 기지의요 이제 이렇게 써놨어요. 논어에는 중용지 위덕냐 이렇게 돼 있어요. 중용에는 그냥 중용은 기지의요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위덕냐라는 말이 없어요, 중용에. 자, 그 얘기가 이제 격암조씨 얘기가 뒤에 나옵니다. 그 다음 페이지로 가죠.
그러니까 이게 지금 2장에서 중요, 3장에서는 중요한 게 그 공자 같은 분이 아, 중용 그 지극하구나 이런 얘기를 공자가 하셨잖아요. 이제 그 밑에 증자라든가 자사 이런 분들이 이제 그 얘기를 듣고 공자가 얘기한 여기서 중용이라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야. 우리 마음속에 기본적인 느낌이에요. 우리 느낌 가지고 사실은 살잖아요. 아, 오늘은 뭘 먹고 싶다 또는 뭘 하고 싶다 뭐 이런 느낌이 항상 우리 속에 있잖아요. 그게 사실은 중용의 능력이에요. 근데 요게 딸 잘못하면 이제 과하게 되고 먹고 싶다 그러면 너무 많이 먹는다든가 너무 비싼 걸 먹는다든가 뭐 과소비를 한다든가.